안녕하세요. 3D VR 촬영하는 바보입니다. 오늘 촬영한 곳은 자람부동산에서 신축 매매 및 상가 임대할 수 있는 건물을 촬영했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3D 촬영한 곳을 하이라이트 빠르게 한번 보시고 자세한 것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하이라이트 부분 빠르게 지금 돌리고 있는데요. 위 영상은 지금 자람부동산에게 영상 편집해 가지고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하이라이트 부분이 매우 빠르게 지금 돌아가서 지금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항공 촬영도 이렇게 촬영해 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서 빠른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또 이렇게 지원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하이라이트 빠르게 영상을 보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저희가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니어처로 보시고 계시고 있고요. 건물 전체를 위아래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1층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메타포트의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하실 때나 여러 가지 부분들로 평수나 이런 쪽으로 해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도 이런 쪽으로 한 바퀴 둘러보시면은 여기 건물의 장점이라면은 외부 쪽으로 또 이렇게 계단을 설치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테라스 부분도 넓고 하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이렇게 편리하게 하시게끔 건축을 하신 것 같아요. 저도 신축 건물도 이렇게 촬영했지만은 이런 세밀한 부분 하나가 건물의 장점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3층도 마찬가지로 올라가 볼게요. 바로 앞에 이렇게 신축 건물도 대형 마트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요거를 봤을 때는 자람부동산님, 중개사님은 금방 매매될 것 같습니다. 중개를 할 수 있는 과정에서 기본적인 건물을 설명할 때 이렇게 평면도를 보시면은 각 호수에 대한 부분과 302호, 22평, 테라스 30평, 그래서 3층 전체 67평에 테라스 30평 해가지고 이렇게 보증금과 월세, 임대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라벨을 찍어 드렸어요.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어디로 가냐. 이렇게 동그랗게 막대사탕이 자람부동산의 블로그니까는요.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분양 물건들이나 매매 물건, 여러가지 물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 저희 3D VR 촬영하는 바보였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